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오후 3시에 인천항에 집결해서 2023년 자유문화제 전국 투어를 위해서 제1차 이제 제주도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5시에 이제 저희 5.5톤 무대 트럭과 가두 방송 차량 3대가 다 배에 승선을 했고요. 선적을 했고, 스태프진도 약 10여 명이 함께 선적해서 지금 조금 전에 이 배가 무지 큽니다. <laughs> 무지 커가지고 이게 뭐 뷔페도 있고 해서 저녁을 맛있게 같이 먹고요. 지금 잠깐 바람 쐬러 놨는데 지금 인천대교를 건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뒤로 너무 다리 밑을 아까 통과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야경이. 그래서 야경이 너무 좋아서 잠시 방송을 켜서 저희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국내에 계시는 애국 국민과 해외동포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같은 마음으로 이 좋은 밤 야경, 인천의 밤 야경을 한번 보시라고 방송을 이렇게 켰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이제 불빛이 수시로 이렇게 칼라별로 이제 LED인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까 가까이서는 제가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그 다음에 편집해서 올리고, 지금 한번 쫙 해서 저희가 해줘. 한번 클로즈업 한번 쫙 한번 해보시죠. 예. 잘 잡힙니까? 클로즈업? 예. 아이고, 멋있습니다. 우리 성 기자도 한마디 좀 해보고.
네, 안녕하십니까.
경치가 어떻습니까?
뉴스타운 성충규 기자입니다.
예.
아까 저녁 노을도 되게 황홀했고 지금 이 인천대교, 우리나라에서 최장대교인 인천대교 야경도 굉장히 멋집니다. 하나하나 다 진짜 우리가 제주도 자유문화제 가는 거를 축복해주는 그런 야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참 하늘이 도왔는지 날씨가 참 겨울인데도 그죠?
네네.
좀 바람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이게 내일까지 무사하게 제주 아침에 잘 도착하길 바라고. 저는 아까 이게 영종대교인 줄 알았어요. <laughs> 밤에 밥 먹다 나오가. 지금 뭐 인천대교? 인천대교?
네네.
네, 아유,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에 지금 뭐 상당히 야경들이 아름답고요. 배들도 오가고 있습니다. 배가 또 오가고. 지금 배도 많네요. 배도 한번 좀 보여주시고, 예. 여러분들에게 저희만 이 좋은 야경을, 이 풍경을 감상하기는 너무 안까워서 저희가 급하게 방송을 켜서 저희가 이제 뭐 제주도 투어 또 뭐 전국 투어 중에도 자유문화제 행사도 중요하지만 좋은 경치나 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은 여러분들에게 팔도의 좋은 곳을 또 이렇게 알려드리고, 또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 루트라 해서 뭐 좌파들은 뭐 기념관 만들고 야단났어요. 근데 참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렇게 먹고 살게 만드신 대한민국 근대화 산업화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은 기념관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전에 이제 대한민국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 전체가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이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대한민국 전 곳곳에 있는 방방 곳곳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업적을 저희가 다 방송을 하려 그럽니다. 첫 번째 이제 제주도에서도 한 10곳 정도 됩니다. 뭐 5.16 도로, 그 다음에 뭐 제주 감귤도 박정희 대통령, 제주 항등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지금 저희 위로 지금 여객기가 <laughs> 날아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진짜 대한민국이 진짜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이라는 것을 증명해드리고 역사를 바로 세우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그런 자유문화제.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졌던 거는 모두가 저는 뭐 그렇습니다. 남남 갈등의 주 원인도 80% 이상은 북한의 대남 공작이고, 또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갈등과 이 저해 요소 갈등, 뭐 사람 참 이 문제가 전부 반미 공산주의자, 특히 종북 주사파들의 문제다. 이걸 청소하지 않고는 우리는 갈 수 없다. 이렇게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자유문화제가 대한민국에서 이 반국가 세력 대청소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저 다리를 좀 보시죠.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이 자유문화제 행사의 소품이 이거 둘둘둘 거예요. 이거 안 봐도 돼요. 둘둘. 그러니까 빗자루입니다. 빗자루를 저희가 이제 뭐 한 몇백 자루 차에 싣고 다니는데 빗자루를 들고 이런 뭐 대한민국을 대청소하자는 그런 퍼포먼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배가 인천항을 빠져나와서 지금 서해로 해서 지금 이제 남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문화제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또 방송을 보시거나 행사를 제가 고지를 미리 공지 안내를 했습니다. 인근 지역에 자유문화제 행사가 있으면은 꼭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절로 좀 같이 저쪽 가서 찍어서 가지고 함께 행사에 동참을 해주시고, 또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저희가 이 활동할 수 있게끔 십시일반 좀 이렇게 뭐 제가 이런 말 참 <laughs> 못하는데 후원을 좀 해주셔가지고 여기 추운 겨울에 전국에서 10여 명이 모여서 스텝진을 이루어서 차를 지금 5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름값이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태주시고 하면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잠시 또 오늘 방송 이렇게 야경을 보여드리고 야광이나 영광이 나오면은 저희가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성 기자 뭐 또 할 말 있나요?
인천대교 야경 너무 멋집니다. 진짜 이번에 제주도 자유문화제가 굉장히 기대하게 하는 그런 야경을 여기 비욘드 트러스트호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식사도 되게 15,000원짜리 뷔페인데 되게 집밥 비슷한 그런 뷔페가 음식 나와가지고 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되게 든든하게. 뭐 아무튼 여기 보면 인천대교뿐만 아니고 저기 송도 신도시까지 지금 야경이 나오고 있거든요.